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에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는 은혜와 진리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람의 창조 목적을 좀 더 배운 후에 교회를 보시고 지도하시는 주님을 공부하게 됩니다. 시청하시는 동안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바른 마음의 태도가 더욱 온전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통일 찬송가 오백오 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을 함께 부르신 후에 이 시간을 담당해 주신 박준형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를 닮기 원함이라. 예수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지 않네. 예수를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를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겸손하시고 거룩한 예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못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안녕하세요. 은혜와 진리의 방송 성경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하다가 급하게 마무리를 시간 때문에 지었는데 그 성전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성전에 대한 얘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주님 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냐? 우리가 같이 살기 위해서 우리의 사랑의 대상으로, 대화의 대상으로 만드셨다. 그래서 그 계속 인간이 잘못하면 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주님 접촉하는 그 전을 만들어서 접촉하셨는데, 계시록 이십일 장에 가보면은 이제 새하늘 새 땅이 이전 후에 거기에 그 하나님 장막이 우리 사람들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우리 함께 계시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왜 우리를 창조하셨는가, 이러한 뜻을 알게 되는데, 우리 계시록 이십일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보시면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어, 놀라운 장면입니다. 예, 현재 태양계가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생기는데 거기 보면 삼 절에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에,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놀랍죠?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이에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 함께 살기 원하시는, 거기서 계속 진행되어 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 뜻을 모르기 때문에 또 그분의 뜻에 맞게 그 주님을 대해야 되는데, 그 주님을 세상에 취해서 주님 잊어버리고, 어, 이래서 어, 이런 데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시장바닥으로 또 강대의 굴혈로 만드는 이러한 너무나 잘못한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기대하시는 게 뭐냐? 하나님 함께 교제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그 보답하고 어, 이렇게 대화하는 거, 어, 이걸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요, 왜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가지고 와서 주님의 발에 붓고 머리털을 어, 발을 닦잖아요. 그때 제자들이 왜 이 값비싼 거 이거를 팔아서 가난한 데 주장 허비하느냐 그렇게 불평을 해요. 했을 때 주님 뭐라 그랬어요? 가만두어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은 너희가 항상 있지만 난 함께 있지 않다. 사랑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잘했다 그럴 것 같은데 아니잖아요. 사랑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랑은 주는 것만이 아니라 요구하는. 그래서 사랑에는 질투라는 게 따르는 것입니다. 질투라는 게. 그러니까 나만 사랑해야지 나 외 다른 신을 섬기면 주님 불이 나세요. 그건 못 참으세요. 하나님 그건 못 참으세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 사랑이 예, 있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예, 다른 사람과 교제를 한다면 불이 나는 거예요. 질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예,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기를 원하시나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만큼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는 이제 그 요한복음 이 장으로 돌아와서 이 장 십사 절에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보셨습니다. 뭘 보셨냐? 너무 실망스러운 모습을, 분노가 나는 이런 모습을 보신 거예요. 이게 보시는데 어, 여러분들 교회 생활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다. 나를 보고 계시다. 이 생각 못할 게 많이 있죠. 우리 눈을 만드시면 우리를 못 보시겠습니까? 우리 귀를 만드시면 우리 이야기를 못 들으시겠습니까? 성경에는 다 기록이 돼요. 우리 마음의 생각이 다 하나님의 책에 다 기록이 돼요. 근데 귀속한 말을 지붕에 내가 선포하겠다. 예, 주님 앞에서는 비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직하게, 진실하게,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우리는 주님 앞에서 합당하게 하기 원하게 되는 거죠. 음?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일, 주님 들으시기에 합당치 않은 대화는 안 하는 거예요. 내 약점이 되니까, 부끄러움이 되니까. 그런데 이게 보시는데 성경에 보면 이렇게 보시고 하시는 말씀들이 서로 있는데, 우선 <clears throat> 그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나를 아셨습니다. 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통촉하시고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게 하나도 없으십니다. 그래, 이 내가 앉고 일어서는 거 내 속의 생각을 다 알고 계시다. 이렇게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음? 그럼 우리 너무 하나님이 아니지. 하나님은 전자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경건한 생활은 뭐냐? 그 하나님 앞에 사는 게 <laughs> 경건한 생활, 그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그 하나님 다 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하나님 마음에 맞아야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나한테 불리하잖아요. 음? 채찍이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정직하게 진짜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이 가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짓말도 쉽게 하고 안 할 말도 하게 되고 이 형편이 없는 거예요. 지금 교회라고 하는 게 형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도 인간적으로 하는 이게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가정을 돌아보고 또 내가 몸담이도 교회를 돌아보고 주님이 어떻게 보실까? 우리가 이제 이 시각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 시각을 보통 얘기하잖아요. 내가 보는 내가 있고 다른 사람이 보는 내가 있고 하나님이 보시는 내가 있습니다. 내가 보는 거, 다른 사람이 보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이 평가가 중요한 거거든요. 사도 바울이요, 그 이 고린도서 사 장에 보면 아, 내가 너, 너희와 다른 사람들이 이, 그 판단하는 건 중요한 게 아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성경 말씀 정확히 인용이 필요하니까 사 절 보세요. 어, 삼 절 보세요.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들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어, 사람의 판단은 어, 작다는 거예요. 예. 작은 일이라. 나도 날 판단치 않는다. 이게 자기가 보는 자기. 내가 자체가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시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그래서 내가 나를 보는 것도 필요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필요하지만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 바울이 너에게는 다른 사람이 판단하는 게 나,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나도 내가 나, 자책할 아무것도 없지만은 이래서 의롭, 의로워지는 게 아니다. 나를 판단하는 주님이시다. 그러니까 주님이 나 어떻게 보시냐, 이게 상당히 다를 수가 있어요. 나는 괜찮다 생각하는데 주님 안 그럴 수가 있어요. 저, 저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제가 군에 갔을 때 어떤 분이 군대 가면 불의가 많으니까 군대 갈 때 무덤을 짊어지고 가래요. 무덤을 죽을 각오하라는 거예요. 그 말이 굉장히 좋았어요. 무덤을 짊어지고 갔거든요. 가자마자 이제 훈련을 어렵게 받으니까 애들이 돈을 걷어서 이 그 중대목을 갖다 주면 훈련 쉽게 받는다고 돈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저한테 왔으니까 노 그랬습니다. 무덤을 짊어지고 갔으니까. 근데 두 번째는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향도라는 사람이 우리 같이 간 동료인데, 저 중대보면 압박을 받아 저렇게 하는 거니까 불의에 대한 동정은 어떻게 생각하시나 하면서 두 번째 거둘 때는요, 빗자루 싸는 명목으로 걷는데 제가 냈어요. 불의에 대한 동정 어떻게 생각하시나. 근데 그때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훈련받고 들어와서 세면이가 세면하고 파이버라는 게 있어요. 이 철마 밑에 파이버라는 게 있는데 그 세면에 두고서 들어와서 점심 먹고 집밥하네 보니까 파이버가 없는 거예요. 어? 그냥 가만히 생각하니까 거기에 두고 온 거라. 가보니까 없어요. 아, 지금 불의에 대한 걸 기뻐하지 않은 거야. 그래서 내가 왜 이런 일이 생겼나 생각했을 때 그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내가 잘못했으니까 뭐 이것 때문에 어떤 벌을 받아야지 각오를 했습니다. 그런데 점호 한 이십 분 전에 그 소대장이 그렇게 왔다. 너 점호 때까지 파이버를 갖다 놓지 않으면 없다 그래요. <laughs> 그래 저는 믿는 사람이 그렇게 크게 두려워하지는 않았는데, 아무튼 제가 이거 없어진 거니까 물건을 그 복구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소대장한테 한번 교회에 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그 교회는 믿는 사람들이니까 내가 돈 가져간 것도 있고 그러니까 밖에 사다 달라고 그러려고 가서 이제 인사를 하고서 그 내가 파이버를 잃어버렸는데 저 밖에서 좀 사다 줄 수 있냐 그랬더니 그거 잃어버리면 영창에 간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보라 그러더니 천장에서 파이버를 꺼내줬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 전해주는데 하나님의 손으로 제가 받는 것 같았어요. 그때 왔는데 그 다른 소대의 그 기관병이 훈련병이 이걸 잃어버려서 얼마나 어, 고민하고 생각을 했는지 그걸 또 가져왔어요. 두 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불의에 대한 걸 주님 동정하는 걸 기뻐 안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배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그 하나님 앞에 적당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정확하게 진실하게 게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런데 여기 이제 그 성전에 오셔서 이런 모습을 보셨는데 지금 여러분과 지금 몸담고 있는 교회에서 뭘 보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뭘 보실까?
주님이 어떻게 판단하실까? 그게 막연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계시록 일곱 교회에 대한 주의 편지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계시록 이 장 한번 열어보시죠. 계시록 이 장에 보시면 그 일곱 교회에 대한 주님의 그 편지 내용이 있는데, 거기 이 장 일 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 사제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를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내가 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 떨어진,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제 에베소 교회를 보면요. 에베소 교회는 어, 그 이게 이제 에이디 구십 년대 중반에 기록됐다고 이렇게 그 알려져 있으니까 에베소 교회가 그 에이비 오십이 년이나 사 년대에 기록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한 사십 년 후의 모습이죠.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사십 년 모습인데, 벌써 우리가 이제 디모데 전서 후서를 보잖아요. 디모데 전서 배경이 에베소 교회거든요. 전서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가 양심 문제 문제가 있었어요. 양심 문제. 그래서 에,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이 양심을 버린 믿음에 파손했다. 그래서 에, 그 여자들이 어떻게 할 거에 대한 교훈, 교회 안에서 또 이 그 장로들의 자격, 집사 자격을 다 나열한 거예요. 이게 기준이 낮아졌기 때문에 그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통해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면서 어, 이 기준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이 점점 이, 그 흐드러지기 시작했는데, 그 이전에 우리가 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그 밀레도의 사도 바울이 그 이 제삼 차 어, 이, 그, 어, 전도 여행 때죠. 이 에베소 밀레도에서 장로들을 불러, 불러가지고 예, 마지막 이 그 교훈의 말씀 혹은 경고의 말씀 이런 말씀 하잖아요. 거기에 보면 중요한 말씀 뭔가 하면 예, 예, 장로들한테, 목회하는 사람들한테 너와 양떼를 삼가 하는 말씀이세요. 너 자신을 잘 돌아보고 양떼를 잘 돌아보라. 예. 그러니까 목회자로 돌아보는 거, 목회자가 자기의 영혼이 잘 관리가 돼야 양들을 돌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점을 실패했고요. 그 다음에 그 내가 떠나, 내가 그 다음에 내가 그 어, 성령께서 너희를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 교회를 얘기할 때 하나님 피로 사신 교회다. 예, 하나님의 교회 소중한 거, 하나님 앞에 소중한 거, 그걸 알려주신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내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와서 양떼를 끼지 아니하고 너희 가운데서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하는 사람은 일어날 줄 아네. 내가 삼 년 동안 밤낮 눈물로 훈계하던 기억하라. 이래 간절한 권면의 말씀, 훈계의 말씀, 혹은 경고의 말씀을 했는데 이걸 장로들이 신중하고 신중히 듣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디모데 전서를 보면은 그때부터 이제 몇, 몇 년이 흐른 다음인데 전서를 보면은 거짓 교사들이 이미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디모데한테 그 신하 족보의 창녀 이런 사람들이 입을 막아라, 말 못하게 해라. 그리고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으로 어떤 사람에 벗어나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 말하는 것을 확증을 깨닫지 못한다. 그게 벌써 이 교회가 내적으로 상당히 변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양심 문제, 청결한 마음 문제. 후세에 보면 예, 아시는 모든 사람 나를 다 버렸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훌륭한 교회, 그러니까 몇 년 사이에 이렇게 타락한, 그 약 사십 년 후인 이 계시록 쓰여질 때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 내가 이 사랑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기겠다. 경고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걸 지금 지적하신 거예요. 겉으로 보면요, 굉장히 교리적으로 민감하고 또 행위도 있고 수고도 있고 인내도 있고 다 있어요. 겉으로 보면 나무랄 데가 없는데 내면에 문제가 있어요. 내면에. 그러니까 그들이 이런 생활했는데 습관적으로 하는 거죠. 습관적으로. 예. 자전거를 타면 관성에 의해서 바퀴가 이렇게 페달을 안 밟아도 돌아가는 것처럼 해오던 거니까 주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수요일날 뭐 공부를 하고 뭐 기도하고 이런 거 전부 관성에 사는 거예요. 이게 정말 지금 의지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음? 그냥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굉장히 두려운 거죠. 자기도 뭐 모르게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다 있잖아요. 교리적으로 너무 정확하잖아요. 활동도 훌륭하잖아요. 주의 이름을 위해서 참고 게으르지 않고 주님 섬겼는데 주님이 지적하셨어요. 내가 나에 대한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거냐. 어? 그 사랑이 없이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서 우리 자신 검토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교회를 섬기는데 주님에 대한 사랑과 교회에 대한 사랑에서 하는 건지 습관적으로 하는 건지, 어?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서머나 교회는 이 그 일곱 교회 중에 서머나 교회하고 빌라델피아 교회만 책망을 안 받았는데, 그 다음에 버가모 교회를 보면요. 버가모 교회는 그 이 세상과 타협하는 교회. 그래서 그들 가운데 그 이, 에, 그 발람의 교훈을 가르치는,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가르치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세속적인 가르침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세속화 되어가고 있는데 모르고 있는 게 주님을 지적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침 받는 것이 어느 세상과 이 그 타협하도록 가르치는 데도 많이 있어요. 동성연애 용납한다든지, 또한 이 그, 어, 이 낙태를 허용한다든지 등등 이런 많잖아요. 교회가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떤 이 교파에서는 동성연애자도 목회할 수 있다. 이게 한 데도 있어요. 그게 얼마나 무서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고 있는 이것이 성경 말씀 근거에서 하고 있는 건지 상식적으로 사회적인 통념을 따라서 하고 있는 건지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 성막을 칠 때도 하나님 식양을 다 주셨잖아요. 설계도를 주셔서 그대로 하라고 그랬어요. 그대로 했을 때 하나님 영이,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 임재하시고 하나님 영이 가득해서, 어, 가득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이런, 이런 장면이 있는데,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지시에 의해서 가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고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 그, 그런 게 많이, 아, 이 경감된 우리 상식대로 해가는 이 복음의 세속적인 교회라. 음? 세속적인 것을 용납하는 세상의 기준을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 이 거짓 이세벨을 용납하잖아요. 이게 이교도와 돼가는 교회, 이교도와. 그런 많아요. 그런 게 더 많아요. 어? 예. 이방 종교와 이 타협하는, 공공이 타협하잖아요. 뭐, 이 에큐메네 운동이라 그래가지고, 에, 그, 구원은 모든 종교에 있다. 그리스도 믿으면 되는 게 아니라, 목적은 하나라는데 가는 길은 서로 다르다. 저 하늘 정상에 올라가는데 목적은 다 같다. 근데 불교를 통해서 갈 수 있고, 뭐, 어, 모하메드교를 통해 갈 수 있고, 힌두교를 통해 갈 수 있고. 성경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성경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없다.
또한 천하에 구원받은 예수님 이름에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사도행 사 장 십이 절에. 그러니까 성경에 말씀하지만 교회가 공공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세속화돼가는. 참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 하나하나를 성경에 근거한 것인지 아닌지 이걸 따져봐야 되는데 성경에 멀리 가 있으니까 우리 생각이 앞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데 교회 나오죠. 살았다 일어나지만 죽어있는, 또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을 문 밖에 두고 자기들이 다스리고 있는 민주주의적인 교회. 여론도 중요해요. 그러나 하나님 무슨 말씀하냐. 어떤 한 사람이 모를 수도 있어요. 여론 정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여론에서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어느 한 사람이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론을 중요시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께서 뭘 보시느냐, 제가 몸담겨서 뭘 보시냐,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방송은 매주 토요일 새벽 네 시에 재방영됩니다. 더 들으시기 원하시면 피씨와 스마트폰에서 인터넷으로 GoodTV 박준형이라고 검색하시면 유튜브나 여러 사이트를 통하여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신앙 상담을 원하시면 아래의 이메일 주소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평안한 저녁 되시길 빕니다.